네, 저는 박지수라고 하고요. 두물머리에서 씨티오 역할 맡고 있습니다. 요즘 개발자분들 중에서도 이제 투자에 관심 갖게 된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제가 좀 알고 지내던 개발자분께서 개인 투자하는데 내가 어떤 원칙이나 뭐 기법이나 개인 투자를 더 잘하기 위한 전문가의 어떤 방법 같은 걸 알고 싶다 연락을 주셔서 저희 불릴레오 시나리오 만들고 계신 정석윤님께 부탁드려서 개인 투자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광범위한 주제일 수 있는데 좀 얘기하고 궁금한 점 이제 묻고 답하고 그런 시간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어, 오늘 개발자분들을 모시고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일 년차 선배가 해주는 좀 자극적이고 현실적인 투자의 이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좀 위기도 겪어보고 즐거움도 겪어보고 그러한 투자의 선배가 좀 경험했었던 투자에 대한 좀 더 개념적인 이야기, 그리고 좀 철학적인 이야기, 그리고 그러한 얘기를 좀 중심적으로 하고 싶어요. 어떠한 종목이 좋다라기보다는 나는 주식 투자에서 어떤 부분에 투자를 하는 게 좋을까? 종목이 좋을까? 아니면 뭐 자산 배분이 좋을까? 아니면 뭐 국가 이티에프가 좋을까? 뭐 좀 그런 거에 대한 가장 근간이 되는 얘기를 주로 좀 드리고 싶습니다.
개인 투자를 하실 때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거를 좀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실은 투자를 이제 계속 이어나간다는 게 또 시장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혼자서 하기가 사실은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 투자에 관심 많고 전문성도 많으신 분이 두물머리에 많이 계시니까 두물머리에서 내가 커리어를 가져가면서 계속 전문가들이랑 교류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나한테 이점이 있겠다, 이런 거를 좀 자연스럽게 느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보통 개발자뿐만 아니라 보통 사람들이 이제 주식 투자를 하게 되는 경우가 이제 주변 지인들이 어떠한 종목이 좋다라는 이제 얘기를 듣고 충분한 고민과 스터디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주식을 투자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종목을 투자하는 것 이상으로 어떠한 분야의 산업에, 그리고 어떠한 국가 혹은 어떠한 종목에 투자했을 때 내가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감내하고 리스크를 감내할 수 있을까, 투자를 하기 전에 한 번은 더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좀 세션이 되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즘 좀 개발자분들이 투자나 재테크에 관심이 많으신데 저희가 이거를 좀 더 자주 개최를 하게 될지 좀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오신 이제 개발자분들이 궁금한 것들 많이 해결하시고 투자의 인사이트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개발 업무 좀 하고 있고요. 피엠 쪽 하고 있습니다. 제일 인상적이었던 건요. 그 전에는 이제 개별 종목 위주로 어떤 종목을 사야 가격이 오를까, 수익을 낼 수 있을까라고 접근을 했었는데요. 말씀을 들어보니까 개별 종목에서부터 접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크게 국가 단위로, 그 다음에 산업, 그 다음에 종목을 이렇게 top-down 방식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그게 제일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이.
아, 안녕하세요. 저는 컴퓨터 프로그램 개발자, 이제 frontend 팀에 보통 리드를 맡아서 개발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제 직무에 훨씬 더 집중을 하기 위해서 시간과 에너지를 아끼면서 투자를 일임할 만한 곳을 찾는 게 제 목표였는데, 두물머리라는 곳을 듣게 돼서 내 시간과 에너지를 좀 아껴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있었고, 두물머리의 씨티오이신 박지수님을 통해서 여기 시나리오 설계하시는 정석윤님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해주셔서, 자 이걸 통해서 좀 알고 싶었던 거는 이제 시나리오 설계를 하시는 석윤님 개인의 어떤 투자에 대한 관점이나 철학 이런 걸 좀 듣고 싶었고, 특히 요즘과 같은 하락장에서 어떻게 리스크 관리를 하시는지 듣고 싶었고요. 그런 걸 오늘 충분히 많이 들어서 좀 신뢰가 생겼습니다.